법인카드로 식사 결제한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제가 변호인으로서 그냥 재판에 임하는 입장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기소되기 직전까지만 해도 설마 기소할까 했습니다. 너무 황당한 기소입니다. 사실 배소연 사건이 이미 재작년에 기소가 됐는데 당시 뭐 수사 자료나 관계자들의 진술 어디에도 공모했다고 볼 근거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재판 과정에서도 공모했다는 사실이 전혀 기재되지 않았었고, 심지어 그 기부행위 행위자에 있어서도 여기 김혜경 여사 이름이 있었지만 재판부가 그 부분에 대해서 명확히 하라 해서 김혜경 여사 이름이 빠질 정도였었습니다. 그 이후에 특별히 뭐 증거가 있다, 뭐 새로운 증거가 발견된 것도 아닌데 이렇게 뒤늦게 기소했다는 것은 아무리 정치 검찰이라 하더라도 이건 너무했다, 해도 해도 너무했다라는 게 저의 솔직한 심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재판 마치고 나서 혹시 추가로 말씀드릴 내용이 있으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직접 하실 말씀은 없으세요? 네. 법인카드 사용 관련해서 사실관계 알고 계셨는지.
법인카드 사용 지시하셨는지 좀 궁금한데요.
앞서 그 배 사무관은 유죄 선고받았는데 이에 대한 좀 입장 한 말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30대부터 선거를 해서 크고 작은 선거에 16번을 출마하고 지금 17번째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누구보다 많은 선거를 제가 치렀습니다. 유권자도 아닌 당 관계자와 운전기사, 그리고 자기 변호사와 10만 4천 원 식사를 한 것을 가지고 선거법 위반이라고 판단하는 검사가 있다는 소리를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검찰이 이런 사건을 기소를 했습니다. 총리님, 이게 누구 사건인지는 잘 아시죠?
조금 더 말씀을 해주시죠. 제가 정확히는 잘.
이재명 대표의 부인 김혜경 여사 관련 건인데요. 통상적으로 이제 선거운동에 이런다고 보기 어려운 정황이 있으면 경고 정도로 끝나는 것이 제가 경험한 선거법 실제 모습인데, 수백만 원짜리 디올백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검찰이 유권자가 포함되지도 않는 10만 4천짜리 식사를 기소한다면 어느 국민이 이런 검찰을 정권의 검찰이라고 하지 국민의 검찰이라고 하겠습니까? 좀 안타까울 뿐이고요. 총리님 들어가시죠. 법무부 장관 나와주십시오. 장관을 떠나 법조인의 한 사람으로 보시기에 수백만 원짜리 디올복이 더 심각한 법 위반입니까? 아니면 유권자가 포함되지도 않는 10만 4천 원짜리 식사가 법 위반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법조인으로서 한번 한 말씀 해주시죠.
구체적 사실관계를 달리하는 두 개의 사안을 동일선상에 놓고 비교해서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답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렇게 일반 법이 이제 상식의 최소한인데요.
유권자가 포함되지 않는 기사와 변호사 본인이 식사한 걸 가지고 기소를 했고, 지금 어쨌든 대통령 부인은 수백만 원짜리 명품 백을 수수한 걸로 돼 있잖아요. 이것을 이제 몰카 공작으로 보기도 하고, 또 하나는 아무리 그렇지만 대놓고 고가의 핸드백을 받을 수 있느냐, 이런 국민의 두 가지 정서가 있는 것 같아요. 장관께서는 이것이 뇌물에 가깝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몰카 공작이라고 보십니까?
현재 수사 중에 있고 구체적 사실관계가 확정되지 않아서 법무부 장관으로서 그 판단을 말씀드리기가 어렵다는 것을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몰카 공작 사건이라고 규정을 하면 중요한 게 증거물인데, 그 증거물을 당장 검찰이 증거물을 확보하는 게 저는 바람직하고 압수수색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상식적으로. 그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수사기관에서 수사 과정에 따라서 법과 원칙에 따라 적절하게 압수수색이 필요하면 그 진행할 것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 법무부에 지금 인사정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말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452 똑같이 무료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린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